연립 2차 부등식 가로 1 연립 2차 부등. 연립이란 얘기는, 연립이란 얘기는 이제 그 여러 개가 나오는 건데, 연립부등식에서 차수가 가장 높은 부등식이 2차 부등식 연립부등식을 연립 2차 부등식이라 하고, 연립 1차 부등식의 풀이와 마찬가지로 각각의 부등식을 풀어 공통부분 구하는 거야. 각각. 근데 이제 부등식이 3개가 나오진 않아. 그러니까 많이 나와야 2개, 2개, 2개가 2개 연립이야, 2개. 가로 연립부등식의 풀이, 연립부등식 fx는 0보다 크다, gx는 0보다 크다 해는 두 부등식 fx 0보다 크다, gx 0보다 크다를 풀어 공통부분 구한다. 그 다음에 2번 부등식 fx, gx, hx 연립부등식은 fx, gx, gx, hx로 나타낸 후 각각의 부등식을 풀어 공통부분. 푸는 방법은 똑같다. 문제 보자. 여기는 쉬워가지고 쉽게 풀 수 있겠네. 야, 연립했다. 두 개 연립해. 야, 이거 하나하나 해줘야. 먼저 이것부터. 이거 가로 풀어주자. 2 곱해. 그러면 2x 더하기 2, 여기는 11 마이너스 x. 그다음 2항 x를 좌변, 상수를 우변. 그럼 넘어가면 3x가 되네. 3x 되고, 요게 이제 2가 넘어가면 빼기가 되지. 9. 양변을 3으로 나눠. 그럼 x는 3보다 작다. 그래서 이제 나왔고, 밑에 거 요건, 야, 이건 인수분해다, 인수분해. 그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5네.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5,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이제 요 0이 되게 하는 값이 2랑 5인데 0보다 작으니까 가운 사이의 수지, 사이의 수. 따라서 x는 2보다 크거나 같고 등호 있어. 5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은 해 나왔잖아. 이거 어떡해? 공통부분. 공통부분. 이거 저기 자신 없으면 수직선 그려야 되는데 점이 3개가 있지. 2, 3 순서대로 점이 3개가 필요해. 그러니까 작은 것부터 2, 3, 5. 그 x는 3보다 작다. 등호 안 들어가네. 위로 올라와서 왼쪽. 그 다음에 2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거나 같다. 등호 들어가네. 자, 두 개 칠하고 위로 올라가서 사이지, 사이. 그러면 공통 부분은 여기네, 여기. 그럼 요 부분은 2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다다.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다. 2번, 다 2번. 2번이다. 2번 보자. 연립부등식 요놈의 해가 이거의 해와 같다. 근데 요 위에 거는 연립부등식 해는 구할 수 있네. 야, 해 구하자. 그럼 이거 이항시켜. 2x 이항시키면은 x의 제곱 마이너스 2x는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x로 묶으면은 x 마이너스 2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이제 곱해서 0이, 그러면 이제 곱해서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이거 0이 되게 하는 값은 2고, 요 0이 대한 값은 2고, 아, 0, 0이고 2고. 그러면은 0보다 작아야 되니까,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x에 보면 요 사이지. 사이. 그래서 해가 x는 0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다. 해가 나왔네. 해가 나왔다. 두 번째. 이거는, 아, 이거 2 이항. 2 이항 시키면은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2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인수분해 되네. 그래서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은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이제 요 두 개의 식이 0이 되게 하는 값이 마이너스 2하고 1인데, 야, 이게 0보다 큰 쪽이잖아. 큰 쪽. 야, 등호도 들어가. 큰 쪽이니까 2보다 작은 부분하고 1보다 큰 부분이 돼. 그래서 해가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x는 1보다 크거나 같다가 돼. 해 나왔지. 이제 각각의 부등식 풀어서 그럼 어떡한다. 공통 부분, 그 공통 부분. 이거는 점이 4개가 필요하네. 4개. 점 4개. 작은 것부터 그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0, 1, 2다. 자, 이것부터 이제 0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0, 7하고 2, 7하고, 야, 요 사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아, 그러면 이거 등호 들어가네. 위로 올라서 왼쪽. 요거는 1보다 크거나 같다. 아, 등호 들어가네. 크니까 오른쪽. 그러면 공통범위 나왔네. 여기네. 공통범위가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다. 야, x가. 그래서 해가 나왔어. 해가 x는, 아이, 까먹었다. 아, 1하고 2. X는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다야. 야, 그러면은 요 놈의 해가 이거란 얘기잖아. 그러면은 2차 부등식 만들면 되겠네. 자, 만들자. 1하고 2니까 1하고 2. 1하고 2니까 이제 식이 x-1, x-2로 쓰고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아니, x가 1하고 4, 1하고 2 사니까 0보다 작거나 같다고. 앞에는 이제 비례상수 써야겠지. 비례상수. 그럼 이제 전개해. 전개하면은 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가 0보다 작거나 같다네. 야, 그럼 이제 비교해보자. 여긴 6이잖아. 6. 6. 야, 그럼 여기도 6이 돼야 돼. 여기 3이 돼야 되네. 3. 그러니까 3을 곱해. 3을 곱하면은 3x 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6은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나왔지? A는 3, B는 마이너스 9. 자, A는 3하고 B가 마이너스 9라고. 그럼 두 개 더하면은 마이너스 6. 답 1번. 그럼 3번 보자. 두 2차 부등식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는 0보다 작다. x제곱 더하기 5x 더하기 4는 0보다 크거나 같다의 공통해가 요 놈일 때 상수 ab에 대해 a 더하기 b 값. 근데 이거 해 못 구하네. 이것도 해 못 구하고. 아, 해를 못 구하네. 공통해만 나왔네. 그럼 여기에서의 엄청난 힌트는 뭐냐? 그래서 야, 여기에서의 공통해에서의 엄청난 힌트는 이거지, 이거. 여기에는 등호가 있고, 여기엔 등호가 있고, 여기에는 등호가 없다는 거. 그러면 등호가 있는 거, 등호가 있는 거. 그 등호가 있는 거 마이너스 1은 어디서 나왔겠냐? 등호가 있는 여기서 나왔겠지. 여기도 등호가 있잖아. 등호.
등호가 있는 여기서 나왔겠지. 그러면은 여기에 2는, 여기에 2란 숫자는 어디서 나왔겠, 여기서 나왔겠지, 여기서. 여기 등호가 없잖아. 이걸 찾아야 돼, 이거. 이거. 그러니까 요 마이너스 1은 여기에서 나오니까 요거 해란 얘기야, 마이너스 1이. 요 놈의 해라고. 그래서 마이너스, 그래서 x의 제곱 더하기 5x 더하기 4a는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여기서 해가 마이너스 1 나왔다는 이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그러면은 이게, 그럼 요 식이 이렇게 됐다는 게 아니야. 여기는 x 플러스 2, 여긴 뭐가 있겠지. 그 다음에 뭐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지. 요게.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는 게 뭐겠어? 여기에 들어가는 게. 5가 나오려면은 x 플러스 4가 돼야 되겠지. 이해되냐? 그래야 요거 전개하면 5x가 나오잖아. 5x. 그래서 여기 x 플러스 4가 돼. 그러면 전개하면은 x제곱 더하기 5x 더하기 4는 0보다 크거나 같다 나와. 따라서, 아, 이제 나왔네. 뭐가 나왔냐? 4a는 4야, 4. 그럼 a는 얼마? A는 1. A는 1. 그 a가 1 나왔고, 그럼 a 1 나왔어. 그러면 이제 1 집어넣으면 이제 그 다음에 첫 번째 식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b는 0보다 작다거든. 근데 요 놈의 해가 뭐라고? 2. 그러니까 2가 들어가 있겠지. 2가 들어있으니까 저기 해가 하나 2란 말이야. 2. 그러면은 여기는 x 마이너스 2겠고, x만. 그러면 이제 여기는 무슨 식이 들어가냐 이거지. 그 더했을 때 플러스 x 나오잖아. 그럼 여기는 x 플러스 3이 되는 거지. 그래야 두 개 더하면은 전개하면은 x가 나오잖아. 아, 그럼 풀었네. 그럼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은 0보다 작다. 아, 그럼 나왔다. B값. B값 얼마냐? 마이너스 6. B는 마이너스 6. 그래서 B가 그러나 1에다가 마이너스 6 더하면 마이너스 5. 답 2번이다. 4번 보자. 4번도 같은 문제네. 야, 근데 이건 더 쉽다, 근데? 왜냐면 이거 해가 나오네. 이거 해가 나오. 야, 이거 근데, 해가 나오니까 일단 그 위에 거 구하자. 이것도 실수 A의 최대값이네. 야, 위에 거 구해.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3x, 아, 인수분해. 바로 인수분해 하자. 인수분해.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4, x 마이너스, x 플러스 1부터 쓰자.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4, 0보다 작다. 그러면 해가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4보다 작다 나오네. 4보다 작다. 그 다음에 이거는 요 두 번째 식. 두 번째 식은 일단 해는 무조건 3이 나오지. 3. 3이 나올 수밖에. 여기 등호가 여기 있잖아. 등호가. 여기. 그러니까 이 3이 나오는데 그러면 이제 3을 한번 넣어봐. 넣어보면 어떻게 되냐? 넣어보면은 3 집어넣으면 3의 제곱 9가 되고 여기 3 집어넣으면은 그 9 빼기 3a 빼기 9 더하기 3a는 그냥 0이 나와. 그러니까 이 3 집어넣어도 a가 이게 항등식이 나와버려. 3 집어넣으면. 그러니까 3 집어넣으면 항등식이 나오기 때문에 a 값이 안 나와. 아, 괴롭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야, 이게 이제 이걸 고등학생 요거 보고 찾아야 되는데 요거 딱 보고 인수분해가 보여야 돼. 야, 아무튼 부등식에서는 이거 인수분해 안 되면 괴로워. 요거 인수분해 되는 거 보이냐? 인수분해. 그래서 요게 x제곱 마이너스 이게 a 더하기 3x 더하기 3a는 0보다 작거나 같다잖아. 그럼 요거 보니까 더해서 a 더하기 3 앞에 마이너스 곱하기 3a란 얘기는 마이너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a랑 마이너스 3을 인수로 갖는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 돼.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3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인수분해. 그러면은 요거 두 개 더하면은 마이너스 가로 a 플러스 3 되고 두 개 곱하면 3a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인수분해 이렇게 돼. 이거 이제 꽤 자주 나오니까 요 정도 인수분해는 찾아내야 돼. 그러면은 이게 0보다는 또 작은 부분이니까 작은 것보다 크고 큰 것보다 작다고. 근데 그럼 이제 a랑 3이 나오는데 도대체 a가 3보다 큰지 3보다 작은지 알 수가 없어. 만일에 a가 3보다 작으면은 이렇게 나오겠지. 이렇게. 만일에 a가 3보다 크다. 3보다 크면 이렇게 나온다고. x의 범위가 이렇게 나오겠지. 근데 아까 여기 보니까 야, x가 3보다 작거나 같네. 3보다 작거나 큰 게 3이 되는 거야. 이게 되는 거야, 이게. 이게 되는 거지. 3보다 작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아니야. 아, 이거 나왔네. 나왔다. 요게 되는 거다, 요거. 요게. 그러면 요 놈의 이제, 그럼 공통범위 구해보자, 이제. 공통범위. 그럼 공통범위 구하면은, 그 마이너스 1하고 4는 이제 우리가 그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그리고, 그다음에 공통범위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3보다 작거나 같다거든. 마이너스 1보다 크고 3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3이 여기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간다니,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A가 여기에 들어가면 되지. A가 여기에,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공통 범위가 여기가 되잖아. 이렇게 되면은. 만일에 A가 마이너스 1하고 3 사이 들어가면은 공통 범위 여기가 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안 되고, A는 마이너스 1보다 작아야겠지. 그치? 그래서 요 A는 A하고 마이너스 1의 관계를 보는 거야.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보다 작아야 돼. 근데 문제는 뭐냐? 부등식에서 문제는 뭐냐면은 A가 마이너스 1이 되면 되냐야. 그러니까 A가 만약에 마이너스 1이 돼버리면 어떻게 돼? A가 마이너스 1이 돼버리면 이렇게 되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지. 그럼 이렇게 돼도 공통 범위는 여기가 되지. 왜냐면은 a는 마이너스 1이 돼도 여기에서 마이너스 1을 포함 안 하잖아. 포함 안 하니까 공통 범위는 여전히 포함 안 하거든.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1이 돼도 상관이 없다. 상관이 없어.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그럼 최대값은 마이너스 1이네. 답이 3번이다. 아우, 좋은 문제다. 이거 이해 안 되면 물어보고. 5번. 길이가 각각 x, x 플러스 1, x 플러스 2인 세 선분이 있다. 이 세 선분을 변으로 한 삼각형이 둔각 삼각형이 될 때 x값의 범위가, 이런 게 나오면은 일단 첫 번째 삼각형의 결정 조건을 먼저 봐야 돼. 삼각형의 결정 조건. 두 번째, 그게 이제 둔각이 돼야 되거든. 둔각. 그래서 식이 두 개가 필요해. 식. 자, 식이 두 개가 필요하단다. 그러면은 식이 이제 두 개가 필요하니까 삼각형의 결정 조건은 작은 거 두 개 더하면은 큰 것보다 커야 되거든. 그럼 첫 번째 식은 뭐냐? x에다가 x 더하기 1을 하면은 x 플러스 2보다 커야 된다. 그러면은 이거 저기 xx 이항하면 없어지겠네. 그러면 1을 이항시키면은 x는 1보다 크다. 아, 하나 나왔네. 그럼 요건 이게 해가지 해지고. 그럼 요게 이렇게 되면 이제 삼각형이 나와. 삼각형이 나오고. 두 번째. 그럼 이제 그게 둔각이 돼. 둔각. 이 둔각이 되는 거는 피타고라스의 정리에서 이런 게 있었지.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을 더한 것보다 크면은 둔각이 되는 거지. 둔각. 그래서 아, 이건 좀 길겠네. 식이 좀 길겠다. 땡겨. 자, 그래서 이제 식이 이렇게 나오지. 어떻게 나오냐면은 빗변, 그러니까 x 플러스 2의 제곱은 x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의 제곱한 것보다 크다. 이거. 그럼 요거 이제 전개해. 그러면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4, 여기는 x제곱 더하기 여기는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 그러면 일단 x제곱 x제곱 이항하면 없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전부 다 좌변으로 이항해야 되겠지. 자, 다 이항하자 이거. 다 이항해. 이항시키면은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2x 마이너스 2x가 되지. 그럼 플러스 2x, 그 다음에 1 넘어가면 4에서 1 빼면 3, 0보다 크다. 그 다음에 맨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마마마 곱해. 그럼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0보다 작다. 그 다음 어떻게 해? 인수분해지. 그래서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1, 0보다 작다. 그러면 이제 0이 되는 값이 3하고 마이너스 1이잖아. 작은 거 왼쪽, 큰 거 오른쪽에 쓰자. 0, 그게 0보다 작지. 0보다 작으니까 요 가운데 있는 범위지. 따라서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3보다 작다가 돼. 그래서 해가 나왔잖아. 그럼 요놈 요놈 연립 공통 부분.
공통부분 구하면은 1보다 클 때 요거니까 답이 x는 1보다 크고 3보다 작다가 되네. 1보다 크고, 그럼 x는 1보다 크고 3보다 작다. 이렇게 되면은 둔각 삼각형이 나온다. 나온다. 6번. X에 대한 방정식. 아, 이건 또 뭐 가우스에서 나오네. 자, 가우스 x의 해와 연립부등식 이게 있네. 이거의 해가 서로 같을 때. 그럼 야, 근데 해가 서로 같다. 근데 이거는 우리 구할 수 있잖아. 이거 구해야겠다. 이거 구하고, 실수 ABC에 대하여 B 더하기 C분의 A 값을 구하면 단 A는 0이 아니고 가우스 X는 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다. 그래서 만일에 가우스 X가 가우스 X는 무조건 정수 나오는 거야, 정수. 예를 들어서 가우스 X가 1이다. 그럼 X에 보면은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야. 만일에 가우스 X가 2가 나오면은 X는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다. X에 보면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럼 먼저 저 연립부등식 풀자. 이거는 지금 못 풀면 큰일이지. 그 인수분해. 아, 플러스부터 하자. 인수분해. 그러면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4, 0보다 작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0에 대한 한 값이 마이너스 2고 4니까 0보다 작은 부분이잖아. 0보다 작은 부분이니까 x의 범위 요 사이가 돼. 그래서 x는 마이너스 2보다 크고 4보다 작다가 된다. 그 다음에 오른쪽 보면 이것도 인수분해 되네. 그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그럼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6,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여기는 2가 되고 여기 6이 나오는데 이것도 x, 저 0보다 작거나 같잖아. 작지? 그러니까 x의 범위가 이 사이가 돼. 그래서 x는 2보다 크거나 같고 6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이제 이 두 개가 나왔잖아. 각각 다 풀었지. 그 공통범위 구해도 공통범위. 그 공통범위를 구하면은, 공통범위 구하면 수직선을 그려서 점이 4개가 필요하네. 점. 그러니까 작은 것부터 왼쪽. 그럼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플러스 2, 4, 6. X는 마이너스 2보다 크고 4보다 작다. 그럼 마이너스 2하고 4. 사이가 되는 그 다음에 2보다 크거나 6보다 작거나 7하고 7하고 요 사이. 그 공통범위 나왔네. 여기는 여기 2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다. 그래서 해가 x가 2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다가 해야 이게 해라고. 그러면은 아, 해가 나왔잖아. 그러면 이제 공통해니까 요 놈의 해도 요거란 얘기거든. 요거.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돼. 여기는 가우스 x의 방정식이야. 가우스 x. 그러면 x가 2보다 크고 4보다 작으니까 가우스 x가 될 수 있는 수 일단 2 되지. 가우스 x가 되는 수는 3 되지. 가우스 x는 4는 되냐? 4는 안 되지. 아, 4는 안 되네. 그래서 가우스 x가 될 수 있는 거는 2나 3이야. 그러니까 해가 뭐라고? 해가 두 개 나왔네. 그래서 가우스 x는 2하고 3. 2하고 3. 나왔지? 자, 그러면 가우스 x가 2하고 3에 나왔으니까 해가 그러면은 a 가우스 x의 제곱 더하기 2 가우스 x, 아니 2가 아니라 b지, b 더하기 c 더하기 c는 0. 그 요놈의 해가 가우스 x가 2 또는 가우스 x가 3이니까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으로 풀 수 있네. 두 근의 합. 여기서 구하는 게 b 더하기 c분의, 아, 이것도 좀 중요하네. 그치? B 더하기 c분의 a잖아. B 더하기 c분의 a. 그러면 두 근의 합, 두 근, 그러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로 푸는 거야. 근과 계수 관계. 그래서 두 근의 합 2 더하기 3은 뭐가 되냐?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 2 곱하기 3은 a분의 c. a분의 c. 따라서 이렇게 나와. 마이너스 a분의 b는 5가 돼. 5. 그 다음에 a분의 c는 6이 되는 거지. 6. 그래서 이거를 문자 하나로 고쳐줘야 돼. 문자 하나로. 그러면은 요 두 개를 보면은 공통적으로 a가 있잖아. A. 그러니까 a가 나오게끔 해야 돼. A가 나오게끔. 공통적으로. 그래서 요따가 a를 집어넣는 거야. 그래서 약분되게. A가 나오게끔. 그럼 요거는 b는 마이너스 5a가 나오고 c는 6a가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다가 넣는 거지. 여기다가 넣으면은 그 분모 b는 마이너스 5a, 그 다음에 c는 플러스 6a, 분자는 a. 그럼 답이 a분의 a네. 그 얼마? 1. 1이다. 아, 문제 어렵다. 그치? 심하게 하자.